어, 빅씨에서, 아, 오늘도 빅씨에서 꽤 많은 것들을 구매했습니다. 이게 지금 세 봉지에 오늘 구십칠만 동 나왔거든요. 그러면 이제 한국 돈으로 한 오만 원 정도? 오만 원 정도. 그러면은 빅씨에서 오만 원어치로, 오만 원으로 뭐 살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요거 구운 김밥용지. 그리고 베트남도 이 요거트 같은 게 되게 맛있고 잘 돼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티에이치의 블루베리 요거트랑 <laughs> 사면, 블루베리 요거트 사면은 그냥 이제 그냥 요거트, 플레인 요거트를 하나 주죠. 샀습니다. 그리고 진짜장, 그리고 오늘 굴이랑 함께 먹을 북경짬뽕. 그래서 그리고 오랜만에 이제 불닭볶음면, 불닭볶음면이랑 이거 김밥용지도 같이 샀는데 나중에 불닭, 불닭볶음면 김밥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좋아하는 거, 이거 체리입니다. 체리. 체리가 지금 여기가 오백팔십 그램, 거의 육백 그램에 십오만 동이니까 육백 그램에 한 칠, 팔천 원 하는 거거든요. 아, 솔직히 말하면 좀 비싸죠. 제 기준에 비싼데 그래도 체리 좋아해서 아, 있을 때 먹어야지 하는 생각으로 샀습니다. 두 번째 봉투는 수세미, 그리고 이 뒤집개, 실리콘 뒤집개를 썼는데 실리콘 뒤집개가 별로 그렇게 좋은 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막 여기 윗부분 벗겨지고, 그래서 이번에는 한번 스댕으로 된 거 한번 사봤습니다. 이거는 마찬가지로 티에이치에서 나온 버터. 이거 되게 편리해서 좋더라고요. 십 그램씩 이렇게 소분이 되어 있는 거라서 되게 좋습니다. 좋아하는 이거 뭐야? 아, 요구르트. 좋아하는 요구르트. 밀프렙이랑 같이 먹을 소스 사봤습니다. 보통 참깨 소스랑 많이 먹는데 이거는 치즈, 치즈 소스라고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또 만두 좋아, 만두 좋아하니까 만두, 베이컨, 베이컨 한 줄 샀습니다. 한 줄이 아니라 베이컨 하나 샀는데 어, 되게 상태도 괜찮아 보이고 옛날 옛날에 야매요리였나? 어디서 배웠지? 아무튼 이렇게 베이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놓고 이렇게 칼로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몇 등분? 이건 한 다섯 등분 할 수 있으려나? 등분을 해서 냉동고에 넣어놓고 필요할 때마다 한 줄씩 꺼내서 쓰면 되게 편하다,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따가 그렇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뚜기 케찹. 아, 헤인즈 케찹을 한번 사서 먹었었거든요. 근데 헤인즈 케찹 같은 경우에는 유리로 돼 있는데 유리병으로 돼 있어서 뚜껑을 열어서 이렇게 뭐 이렇게 짜서 먹는 거거든요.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거 마지막까지 다 먹을 수도 없고 케찹은 역시 오뚜기 케찹이 <laughs> 최고인 것 같아요. 아, 오늘의 주인공 나오, 나오셨습니다. 굴입니다. 베트남에서 아무래도 굴 먹기가 조금 뭐 그럴 수 있는데 아마 너무 진짜 너무 맛있게 먹어서 저도 먹어, 먹어야지 안 되겠다 싶어서 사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내일 샌드위치 해 먹을 건데 샌드위치 먹을 때 넣을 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래, 원래 우유도 티에이치 거 우유를 먹는데 이거 더치레이디가 한, 한 몇백 원 더 싸서 한번 이것도 한번 먹어봐야겠다, 마셔봐야겠다 해서 이거 샀습니다. 마지막 봉투에 뭐가 들었나? 아, 마지막 봉투에 고기가 빵꾸 났나 보네. 고기, 돼지고기 갈아 놓은 거랑 소고기 좀 얇게 썰어 놓은 거를 샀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씨, 벌레, 벌레 잡는 약입니다. 벌레, 벌레, 벌레 약. 벌레가, 아, 약을 좀 뿌려, 뿌려 놓으면은 안 나오다가 또 한 며칠 있다 보면 이제 막 이런 바퀴벌레 같은 건 안 나오는데 모기가, 아니, 아니, 개미가 좀 집에 화장실에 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사서 한번 새끼들, 모기들 한번 다 잡아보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이 정도 양인데 이 정도 사서 음, 구십칠만 동, 한 오만 원 돈 정도가 나온 건데, 어, 물가가, 음, 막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베트남 물가가 엄청 싸다 그렇게까지 그렇, 그렇게 막 엄청 느껴본 적은 없어서 <laughs> 일단 뭐 이 정도면 그래도 아무튼 또 한 며칠, 한 일주일 넘게 또, 음, 맛있는 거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